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더 리포트, 더 이스트윈드 크리처라는 해외 공포게임이고요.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합니다. 지역 전설에 등장하는 생물을 찾아 이스트윈드 지역으로 간 자동차 여행가에게 벌어지는 일을 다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새로운 게임. 무려 경험담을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 일. 집 근처의 도시에 대한 이야기는 항상 들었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하면 다큐멘터리에 사람을 끌어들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유명한 생물을 찍어야 됐어요. 어느 날 밤 저는 이스트윈드로 차를 몰고 가서 며칠 동안 이스트윈드를 돌아다녔습니다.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생각도 못했어요. 어, 어, 게임이 흑백이네? 일단 모텔로 가는구나. 오, 분위기는 되게 괜찮다. 옛날 배경이라서 좀 흑백인 건가? 일단 다큐, 다큐멘터리에서 사람 모으려고 제가 여기 취재하러 온 거죠? 여긴가? 모텔. 모텔 이름이 모텔이야. 아, 더 가야 되나 보다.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어? 비는 뭐지? 아, 경적을 울릴 수 있다고? 이거 왜 만든 거야? 내가 이거 해야 돼, 굳이? 이거 올려가지고 어디다가 씁니까? 어? 아, 주유소에 들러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뭔 소리지? 아, 갑자기 배가 고픈 거야? <laughs> 아, 모텔에 가려다가 배가 고파서 여기 오는구나. 아니, 공포게임 특, 특징이 다 똑같아요. 차 타고 가다가 맨날 편의점 들러가지고 먹을 거 사면서 주인이 맨날 그래. 여기 전설을 아십니까? <laughs> 무슨 얘기죠? 여기 몇 년 전부터 괴물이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 이런 거 얘기한다고 항상. 게다가 구조가 똑같아, 다. 이거 저번에 또 했던 그 구조잖아. 익숙한 편의점이야. 어, 근데 음식을 어떻게 사야 되지? 나 걷는 게 왜 이렇게 까딱까딱 이렇게 걷죠? 알 걸어야 되나? 음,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시나요? 종속성 뭐야? <laughs> 어, 이분 동양인인데? 어, 좋아요. 먹을 것을 찾고 있어요. 여기에는 많은 것이 있습니다. 어, 이봐요. 모텔에 대해 아는 게 있나요? 어, 네, 맞아요. 어, 여기서 멈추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방문하는데 그 안에, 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번호가 있어요.
하지만 밤에 가는 사람을 본 적이 없으니 조심하세요. 아, 이것도 밤에 <laughs> 가면 안 되는 그런 컨셉이야? 어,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은 공짜니까 이거 가져가세요. 어, 왜 이렇게 잘해줘? 어, 고마워요. 안녕. 아니? 어, 저 사람 <laughs> 슬라이딩해서 가. <laughs> 와, 공짜로 핫도그 얻었어. <laughs> 친절한데 여기? 어, 일단 가야겠죠? 야, 맛있겠다, 핫도그. 모텔은 차로 불과 몇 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이거 말하는 게 약간 과거 회상하는 느낌인데? 이것도 가야겠죠, 내가? 아, 잠깐만. 핫도그 저기다가 올려놓고 가는 거야? 핫도그를 지금 데우는 과정인가요? <laughs> 배고프다면서 왜 안 먹고 가, 이거. 어. 아니, 운전하는 거 왜 만들었, 아! 차에 사고 나가지고 흠집 생겼다고 알려, 알려주네, 또 이거를. 운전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아, 이거 완전 고난이도 게임인데? 빨리 모텔로 가야겠어. 운전하기 싫어. 근데 드라이브인데 음악도 안 틀고 너무 서먹하지 않습니까? 마침내 잠을 자야 할 곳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 그 생물에 대해 질문하고 싶었대요. 약간 취재 같은 거 하러 가나 보다. 그곳은 꽤 멋져 보였습니다. 모텔. 아, 여기다 지금 내가 주차를 한 거야? 모텔 사무실에 가야 했습니다. 입구는 오른쪽에 있었습니다. 어, 이거 밟는 소리가 왜 장전하는 소리가 <laughs> 총 장전하는 소리가 여기 바닥에서 나는데? 아, 모텔 안에 여기 사무실이 또 붙어있구나. 오픈. 이봐요. 이봐요. 어, 깜짝이야. 어, 이 사람도 동양인인데? 이거 개발자 아니야? <laughs> 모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서 며칠 동안 머물 예정이신가요? 어, 잘 모르겠지만 머무는 동안 돈을 낼게요. 음, 매일 밤 십오 달러입니다. 방에 보안실도 있어요. 어, 십오 달러면 되게 싼 거 아니야? <laughs> 하지만 침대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쌌구나. 이유가 있었어. 어, 여기 십오 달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열쇠요. 음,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래요. 고맙습니다. 어, 깜짝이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냐? 뭐, 뭐예요? 뭐야?
아니, 이 사람 누구야? <laughs> 뭐 주인 친구분이에요? 어, 어, 젠장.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이름이 밍이야? 주인에게 변기가 작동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아, 여기 싼 이유가 있었네요. 변기도 안 되고 침대도 없고 이래가지고 썼구나. 방금 도착했는데 여기 오래 계셨나요? 어, 이 근처에서 공부하는데 부모님이 모텔비를 내주세요. 어, 괜찮습니다. 하지만 어, 집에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부모님이 원하세요. 에? 자기 아들을 모텔에 묵게 한다고? 특이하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에서 온 생물의 전설에 대해 <laughs> 들어보셨나요? 뭐, 뭘 봤냐고요? 가게에 있다가 이상한 것을 보기 훨씬 전에... 뭔 소리야 이게. 어, 내일 이야기합시다. 자취 같은 거 하나 봐요. 야, 그래픽이 쩐다. 실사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만들어놨어. <laughs> 야, 일단 나 방에 들어가야 되나? 왼쪽이면은 저기겠죠? 어? 뭐 여기야? 여기가 내 방이었어? 아, 이게 그 총이구나. 일단 자나봐요. 패턴이 다 똑같아, 게임들이. <laughs> 어, 이것도 똑같아. 자다가 항상 이상한 소리 듣고 일어나고. 이상한 소리가 욕실에서, 나, 욕실에서 났다고 합니다. 어, 근데 다시 잤다고 그러는데? 그, 그래? 확인 안 해보고 자? 뭐, 멀쩡한데요? 잠깐만. 침대 없다고 그랬는데 왜 침대가 있지? 이거 모순인데? 와! 아, 깜짝이야. 아, 이렇게 놀래키는 거 있어? 그날 밤 나는 악몽을 꾸었다. 나는 일어나서 평범한 하루를 보내려고 노력했다. 와, 저기서 나올 줄 몰랐다, 그쵸? 괴물 같은 거 나왔는데 아까? 다음날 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출근했습니다. 아니, 좀 찝찝하겠다. 이거 취재해야 되는데 이런 악몽 꾸면은 다음날 오후. 게다가 여기 배경도 지금 옛날이 아니고 현대였어. 이천이십사 년이었어. 근데 흑백으로 지금 찍고 있는 거 봐. 이거 무슨 컨셉이죠? 어, 일단 나가서 호텔 매니저랑 만나야겠다는데? 그 다음에 밍을 찾으러 갔대. 지금 얘기가 한꺼번에 나와가지고 헷갈려요. 하나씩 말해. 어? 어, 있다. 없는 줄? 어, 안녕하세요. 밤은 어땠나요? 안녕하세요. 밤은 어땠나요? 두 번 물어보지 마. 어, 침대 편안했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어, 일자리를 제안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돈을... 뭔 소리지 이게?
아, 여기서 일하고 내가 돈을 지불하는 거를 퉁치겠다 그거구나. <laughs> 좋아요. 몇 가지 작업이 있으니 모든 것을 위해 여기서 무료로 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일하면은 공짜로 지내게 해준다는 거죠? 착한데? 아, 이렇게 또 퀘스트를 <laughs> 받는다고? <laughs> 쓰레기 봉투를 쓰레기통에 버려야 됩니다. 어, 알겠어요. 일부터 할게요. 여기 되게 좋은 데인데? 일하면은 공짜로 묵게 해줘. 얘는 근데 무슨 깡으로 여기 온 건가요? 돈도 없으면서 이거 뭐 하려고 <laughs> 여기 취재하러 온 거야. 괴물 찍어서 돈 벌겠다 그건가? 어, 저기 문 열려있는데? 저 아저씨 뭐야? <laughs> 아니, 이 아저씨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보고 있어요? 아저씨? 헬리. 주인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마구간에 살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주인이랑 말하지 말라는 건가? 어, 쓰레기가 잠깐만 버리고 와야 되나 본데? 진짜 하나 버리고 하나 가져오고 그렇게 해야 돼? 이거 좀 너무한데? 때린 키도 없잖아. 쓰레기통이 어딨죠? 저건가? 이거 쓰레기통 맞겠지? 아, 아니야, 이거 발전기였어. 아니, 이거 어떻게 버려? 쓰레기통이 어디 있는데? 이거 물어보러 가야 되는 건가? 아, 아, 여기 뒤에 있구나. 와, 하나 줬고 하나 버려야 돼? <laughs> 어, 너무 불친절해. 쓰레기가 되게 많나봐요. 야, 여기 공짜로 묵게 해주는 이유가 있었다. 이 거대한 양의 쓰레기를 한꺼번에 버리지 못하니까 나한테 시켜가지고 일 안 하려고 그러는 거구나. 어, 이쪽 길은 뭐지? 와, 노가다 쩌는데? 시간 낭비 쩔지 않습니까? 효율적이지 못해. 한꺼번에 들고 가지 지금. <laughs> 진짜 싸거나 공짜인 거는 이유가 다 있네요. 이렇게 노예로 부려먹으려고 지금. 다음날에 되면은 청소시키지 말라고 부탁해야겠다. 제발 쓰레기 버리는 거 말고 다 할게요. <laughs> 그렇게 해야 돼.
아이고, 언제 이거 가져와. 아유. 이거 그리고 플레이 타임에는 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거짓말 같아요. 이거 버, 버리는 데만 지금 오 분은 쓰는 것 같아. <laughs> 거짓말 같아. 화장실이면 그나마 낫지 않을까요? 거긴 그래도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잖아. 브러쉬 같은 거 들고 이렇게 닦으면은 바로 끝나지 않을까요? 그래. 오늘만 버티면은 다른 거는 쉽겠지. 오늘만 이렇게 버리자. 어? 이거 뭐야? 전단지 같은 거 붙어있는데? 헉, 실종이야. Missing person. 헉. 어? 이 사람 아까 가게 직원 아니에요? 닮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오일에 실종이 됐대 다들. 어린이날에 실종이 됐는데? 이거 어른 제국 그거 하러 갔구나. 이십 세기 박물관. <laughs> 다 같이 손잡고 갔나 본데? 아, 공포게임 스트리머냐고요? 여러가지 합니다. 아, 근데 이거 공포게임인데 지금 쓰레기만 버리고 괴물은 아까 한 번 나오고 끝이에요. 이거 노가다 게임이야 이거. <laughs> 아니, 괴물 나오는 시간보다 노동하는 시간이 더 길면 어떡해. 아, 잠깐만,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두 개 남았거든요? 두 개 가져와야 돼. 이 층에 분명히 있겠죠? 아, 시간 버리는 거라서 풀타임이 없다고요? <laughs> 아, 내 시간 너무 아깝다. 이거 게임을 하는 시간 얼마나 지났을까요? 한 두 시간 지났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까 운전하는 것보다 쓰레기 버리는 게 더 오래 걸려. 어, 여기구나. 어, 어, 빗자루 있는 거 보니까 좀 싸한데? 나중에 바닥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좀 싸하다. 이 게임에 이틀차가 있을 것 같아요. 절대 하루만에 끝나는 게임이 아닌 것 같아. 이거 참 큰일이다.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거 바로 옆에 있다는 거죠? 와! 어, <laughs> 어, 헬리? 아까 전에 문 안에 있던 그 사람이잖아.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사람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어떡해. 아, 미안해. 여기서 무언가를 검색하고 있어요. 어쩌라고. 여기서 할 게 뭐가 있어? 뭐 찾고 있었다는 건가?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놀래키는 거 진짜 잘하는데 게임이? 어어. 아, 이거는 뭐 그닥. 헬리가 방금 여기 괴물 있지 않았나? 헬리, 뒤를 봐요. 네 뒤에 뭐 있었어? <laughs> 헬리, 뒤에 뭐가 있었다니까? 뭐가 올라가는데 여기?
어, 뭐야. 환각인가? 내가 악몽을 꿔서 잠을 못 잤나봐. 악몽에 나왔던 그 괴물인데? 어? 어, 다 버렸어요. 팔월 구일 오전 한 시. 이것도 다음 날이야? 밍을 만난 후. 아, 그 사이 밍을 또 만났구나. <laughs> 왜 만나는 거 안 보여줘? 우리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제 방으로 갔습니다. 아, 밍이 그 괴물을 봤냐고 지금 물어보려는 건가 보다. 그쵸? 취재하는 거다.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이 본 것은 유명한 동풍 생물입니다. 아, 이게 이스트윈드 생물이란 거구나. 그녀 때문에 실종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자였어? 내가 위험에 처한 건가요? 네, 일단 이 생물을 시각화하면 모든 곳에서 따라다니게 됩니다. <gasps> 스토커 괴물이요? 어, 뭔 소리야. 최악의 악몽 속에서도. 방금 창문을 통해 그 생물이 자동차를 파괴하고 장비를 흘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 그래? 난 못 봤는데? <laughs> 언제 봤어? 우리가 그를 죽일 수 있을까요? 언제 출발해서 도망쳐야 될까요? 지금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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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뒤에서 나왔어. 야, 밍은 왜 이렇게 덤덤하냐? 가만히 서 있는데 가만히 서서 핸드폰 하고 있어, 그 와중에. <laughs> 진짜 강심장이야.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괴물 내가 일단 쏜 건가? 밖에 나왔나봐요. 생물이 이곳을 난입했대. 그래? 어, 근데 호텔, 아, 모텔 왜 이렇게 깜깜해? 불이 다 꺼진 것 같은데? 와! 와! 어, 잠깐만. 아, 뭐 깜빡이도 없이 나와, 이거. <laughs> 아, 내가 잡은 거야? 그 와중에 소화기 던져가지고 잡은 거야? 페이지에 많은 이미지를 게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멋진 이야기였고 밍을 기억할 것입니다. 밍 죽었어? <laughs> 밍 아까 죽었던 거야? 뭐야 이거? 모든 것이 끝난 그날 나는 내 인생이 어쩌고저쩌고 좋은 결말. 뭐지? 저 트럭은 왜 자빠져 있는 거야? 뭐, 뭐지? <laughs> 야, 이거 구수한 느낌이 가득 풍기는 게임이었습니다. 어. <laughs> 밍은 죽고 나는 산 건가? 어, 이거 마우스 갇혀가지고 안 움직인다. 역시 똥게임이야. 자, 그러면은 더 리포트 더 이스트윈드 크리처라는 게임이었고요. 뭐 흔한 공포게임 줄거리긴 한데 깜짝 놀라는 부분은 잘 만든 것 같아요. 나 진짜 많이 놀랬어요, 이 게임하면서. 그리고 밍이 죽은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나 마지막에 말해줄 때까지 걔가 죽었다는 거 몰랐었어. 뭐 아무튼 재밌었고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